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입니다. 네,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칠만 킬로미터뿐이 주행을 안 한 차량이고요. 교환 부위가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GV80 삼 점 오 터보 차량이고요. 전자 서스펜션까지 모두 장착되어 있는 차량 준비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색상은 골드 코스트 실버에 실내는 듄 베이지 색상으로 이쁜 차량 가지고 왔습니다. 네, 전국 최저가고요. 어, 시세보다 많이 많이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빨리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이 차량 꼼꼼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GV80 삼 점 오 터보 차량입니다. 네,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이렇게 깨끗이 관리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 엔진 소리가 정말 조용합니다. 진짜 잘 관리되어 있는 차량 준비했고요. 교환 부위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골드 코스트 실버 색상으로 정말 고급스러우면서 은은하게 매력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많이 없습니다. 흔치 않은 차량이라 더욱더 나만의 차량을 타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full 엘이디 라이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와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레이더 센서판이고요. 차량 번호는 이삼구 수의 사팔일팔 번, 차량 번호 사팔일팔 번 메모해 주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거기에 휠복원 서비스 모두 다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전자 서스펜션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승차감까지 좋은 차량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에스유브이 중 승차감 가장 좋은 차량을 택해라 라고 하면 단연 이 GV80 전자 서스펜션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중에서도 으뜸은 이 점 오 터보가 아닌 삼 점 오 터보, 네, 디젤보다 삼 점 오 터보를 더 선호하는 이유가 조용하면서도 디젤만큼의 힘을 발휘하는 삼 점 오 터보입니다. 그래서 더더욱더 고객님들이 삼 점 오 터보를 많이 봐주시는 것 같고요. 어, 거기에 가장 인기가 많은 삼 점 오 터보니까 지브이팔십을 찾으실 때는 이 점 오 터보 말고 디젤 삼 점 영 말고 삼 점 오 터보를 구매하시는 것이 유리한 방면이 많습니다. 어, 그리고 전자식 사륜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는 이쪽을 누르시면 쭉 열리고요. 그리고 실내외 깨끗합니다. 전동 트렁크와 함께 실내는 듄 베이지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이 열도 이렇게 많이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한 번씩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동으로 접힙니다. 안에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어, 왼쪽과 오른쪽 육 대 사로 반반씩 나눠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반쪽만 올릴 수도 있고요. 뭐 겨울이니까 이제 스키장을 가거나 하실 때도 데크를 안쪽에다 실으셔도 충분히 공간이 나오고요. 그 옆쪽에는 고객님들, 친구분이나 친척분들, 가족분들이 타셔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캠핑을 하실 때도 정말 넓기 때문에 짐 같은 거 전부 다 실립니다. <laughs> 네, 그리고 어, 차박을 하셔도 성인 남성분들도 전부 다 안에서 숙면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길이감이 넓습니다. 네, 이 차량 역시 그리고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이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 친필로 서명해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연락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에 라이트도 full 엘이디 라이트인 거 잊지 마시고요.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실 텐데요. 안쪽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입니다. 방음에 뛰어나면서 더욱더 안전한 차량이고요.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자동 커튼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요거는 조금 있다가 시동 걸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ambient light와 함께 듄 베이지 색상의 실내 굉장히 깔끔하면서 고급스럽고 이쁩니다. 네, 보시면 어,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죠? 거기에 전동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천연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시그니처 셀렉션 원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천정까지 깨끗하고요. 파우더 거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열 송풍구나 어, 이 밑에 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풀 오토 히터, 거기에 이쪽에 열선 시트나 통풍 시트까지 뒷좌석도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진짜 편리하면서 가성비 좋고 거기에 승차감까지 다 잡은 차량이 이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거기에 고급스럽기까지 합니다. 앞쪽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쪽 유리로 나와봤습니다. 앞쪽도 이중접합 차음유리고요. 팔걸이까지 깨끗한 면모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듄 베이지와 ambient light, 그리고 이 투톤인데요. 듄 베이지와 그 위에 쪽에는 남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남색이랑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고급스러우면서 이쁩니다. 네, 그리고 위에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밑에 ambient light가 선명히 나오고 있고, 시트 상태 한번 보시면 정말 깔끔하면서 깨끗합니다. 그리고 관리하기 편한 시그니처 셀렉션 원의 천연 가죽 시트입니다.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차량 키도 세 개가 모두 다 있습니다. 이렇게 카드 키를 비롯한 스마트 키 두 개와 함께 이렇게 여분의 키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자동 주차와 출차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넘어왔습니다. 운전석도 이중접합 차음유리고요. 방음에 뛰어난 차량이고 안전성 또한 뛰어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팔걸이 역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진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그리고 엔진 미션 좋은 차량을 찾으신다면 단연 이 차량을 그냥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엔진 스탑 기능이 있어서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고요. 선 이탈, 그리고 밑에 ambient light와 함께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그리고 핸들 조향장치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은 더러워지기가 쉽기 때문에 이렇게 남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이쁩니다. 남색에 듄 베이지 이렇게 조합이 정말 잘 이루어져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을 비롯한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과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합니다. 잊지 마시고 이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네, 시트 상태 역시 운전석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 들어가 볼까요? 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굉장히 조용히 잘 걸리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위에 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안하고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밑에 쪽에는 전자식 계기판 빠지면 안 되겠죠? 사이드 뷰 카메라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탑승하실 수 있고요. 킬로수는 칠만 사백오십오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을 안 받아도 되는 차량 상태, 특 A급의 차량 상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더 만나보시면 와, 정말 좋다라는 말이 한 번에 나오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계기판도 바꾸실 수가 있는데요. 모드를 바꾸면 바꿔집니다. 에코 모드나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나 커스텀 모드까지 이렇게 네 가지로 편안하게, 어, 내 취향에 맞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옆쪽에는 십사 점 오 인치의 대화면 내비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분할까지 해놨는데요. 이렇게 눌러서 크게 하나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편의에 따라서 바꾸시면 되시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그리고 이 옆쪽까지, 어, 조그맣게 나오는데 이 화면도 이렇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내비로도 바꾸실 수 있고요. 여러 가지를 한 번씩 다 바꾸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보시기 바라고요. 어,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하실 때도 걱정 없고요. 편안하게 여성분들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거기에 around view가 쓰리디입니다. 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라고 하시면 뭐 앞쪽이나 뒤쪽 모두 다, 어, 사각지대 없이 편안하게 살펴보실 수 있으니까 더욱더 안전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밑에 쪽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장착되어 있고요. 통풍 열선 시트, 열선 핸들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고 관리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작동 당연히 잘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방향 조절이나 풍향 조절까지 모두 다 가능한 차량이고요. 어, 거기에 이쪽에 보시면 네, 공기청정 모드까지 가능하니까 더욱더 좋은 환경에서 운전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과 유에스비 단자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고요. 또 밑에 쪽에는 디아이에스 장착되어 있고요. 어, 또 밑으로 내려가시면 오토 홀드 기능과 이렇게 주차 모드를 비롯한 기어봉인데요. 전자식입니다. 이렇게 달, 다이얼식으로 돌리시면 되고요. 이 안쪽에 있는 핑크 색깔도 ambient light를 바꾸시면 이 같이 ambient light가 변화합니다. 색깔은 고객님들 취향에 맞게 변화하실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셔도 좋고요. 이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네 가지 바꾸는 걸 돌리시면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렇게 네, 창문 쪽에 커튼, 네, 커튼이 이렇게 자동으로 둘 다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더욱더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시고요. 앞에서도 가능하지만 뒤에서도 작동을 합니다. 위에 쪽에는 하이패스 카드 끼우는 곳과 함께 블루링크와 에스오에스 기능 가능하고요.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이용이 모두 다 가능하니까 더욱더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하고 이쪽엔 빌트인 캠과 보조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빌트인 캠 같은 경우는 이 앞쪽에 화면을 통해서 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그래픽까지 너무 좋습니다. 네, 빌트인 캠 써있죠? 눌러보시면 이 안쪽으로 녹화되었던 영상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주행 중 상시 보시면 이렇게 조그맣게도 나오잖아요. 근데 이걸 누르시면 또 크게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녹화 영상까지 차 안에서 보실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V80 중에서도요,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딱 칠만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차량이니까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텐데요. 전국 최저가인 것도 좋지만 차량 상태가 무엇보다 으뜸입니다. 다른 어떤 차량과 비교하셔도 손색이 없는 그런 차량이니까 빨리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티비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멋진 차량 만나보실 수 있도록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하는데요. 차량의 하부까지 모두 다 리프트 띄어서 점검 모두 다 해드리고요. 거기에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도 무료로 교환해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매입 잡은 차량이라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와 실내 클리닝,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 그리고 휠 복원까지 모두 완료한 차량이고요. 시운전까지 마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엔진 소리까지 정말 조용한 차량, 바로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V80 차량입니다. 삼 점 오 터보 차량으로서 전자 서스펜션도 장착되어 있고요. 거기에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칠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으로 신차 보증까지 넉넉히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걱정 없이 편안하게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교환 부위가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색상은 정말 고급스러운 골드코스트 실버에 실내는 듄 베이지 색상으로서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차량, 이쁜 차량 준비를 해봤고요. 어, 이 차량 파퓰러 패키지를 비롯한 전자식 사륜이나 빌트인 캠, 그리고 시그니처 셀렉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격 사천팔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전국 최저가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면서 자세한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 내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행복하고 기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찾아뵐 텐데요. 내일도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